꽃다님들 아침 아홉 시 삼십일 분입니다. 어, 대전은 기온차가 좀 있어요. 그래서, 어, 매장에 다육이들이 조금 이렇게 물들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근데 좀 이상 징후가 보이죠? 요거는 여러분 뿌리에, 여기 지금 아이들은 다 뿌리에 탄력을 받고 있으나 지금 이거는 탄력을 받지 않고 있죠. 이거는 뿌리에, 뿌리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다, 어, 이렇게 상태를 봐갖고 다시, 어, 음, 다시 이제 그 뭐냐면은, 어, 그 분리를 해서 여러분 사는 거는 사는 거대로 처치를 해야 되고, 어, 죽은 거는 이제 버려야 되고 이런 상황이 온 거예요. 어, 대체적으로 다육이들은요, 지금, 어, 물을 주면 반응을 하고 물을 주면, 어, 잘 빨아 먹습니다. 아직 저는 이제 살균 살충제를 안 했는데요. 오늘 제가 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왜냐면 지금 다육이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매장 아이들이 깔끔하죠. 깔끔한데 그냥 예방 차원에서 하는 거예요. 어, 예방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살균 살충제를 제가 해줄 거예요, 여러분. 어, 이렇게 지금 병충해가 잘 보이지는 않는데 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가, 어, 여러분 뭐냐면은, 어, 그 뭐냐면은 매머드를 써갖고, 음, 매머드가 원래 응애에도 약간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응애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저기를 칠 거예요. 음, 그 뭐더라? 응애하고 그다 응애하고 그 깍지에 대한 예방 매머드를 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다음에 어, 저기 뭐냐, 잿빛 곰팡이에 대한 거, 곰팡이성 질환에 대한 거를 할 거고요. 올해는 상당히 건조해요. 음, 되게 건조하기 때문에 뭐가 있냐면 물을 줘도 바로 마르는 그런 현상들이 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조금 다육이를 좀 키우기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느끼기에는. 왜냐면은, 어, 죽는 게 많이 안 나오고, 그 다음에 병에 노출이, 어, 많이 없어요. 어, 그래서 너무 그게, 어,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어, 대체적으로 다육이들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요. 이렇게 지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어, 너무, 어, 이렇게 잘 커져서 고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아직 제가 음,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지금 대품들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들이요, 여기에서 오래 있었던 아이들이에요. 제가 추정하건대 한번 봐야 되는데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칠 년에 심어놓은 아이들이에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얘도 그렇고 요거는 올 여름에 죽었습니다. 여-, 여기다가 다른 거 심을 거고요. 지금 여기도 그렇고 요 아이들 대품들이 다 뭐냐면 자연군생으로 해서 아가들이 한 아홉 개 이상은 다 달렸었어요. 그랬더니 어 되게 아이들이 부담스러워했어요. 근데 제가 예전에 한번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아기를 떼면은 얘 엄마들이 뭐 이게 지금 이천십육 년부터 했으니까 얼마나 오래됐어요. 그런데도 아이들이 아기를 떼면 분갈이를 안 해도 어 이렇게 탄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뭐 자연군생 이런 거를 많이 만들어 놨었는데 지금은 다 떼요, 아기들을. 왜냐면 모주가 잘 안 커요. 그러면 어 자연군생, 자연군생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들은 어 자연군생으로 계속 발하기를 원하시면 마사의 비율을 팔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상토를 이로 하시고 봄, 가을에 영양을 줄 수 있는 거를 보충을 해서 물비료라든지 이런 거를 주시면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어, 지금 여기 밖으로 막 이동을 하고 있는 중이라 아이들이 어, 조금, 음, 저기를 해요. 어떤 식으로 되냐면 어, 요런 식으로 자연, 그 뭐냐면 어, 이게 그 오래가 되면, 좀 오랜 세월 되면 자연군생이 이렇게 돼요. 어, 그, 그리고 이렇게 좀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여기 엄마인데 이 지금 아기들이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어, 아기들을 여러분 떼주시라는 거예요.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어, 요렇게 다 떼주세요. 음. 이렇게, 왜냐면 엄마가 아기도 못 다뤄요. 영양이 없어서. 이렇게 여러분 다 떼어주세요. 어, 이렇게 다 떼어주고 얘도 다 떼어주세요. 어, 다 떼어준 다음에 어, 자, 이렇게 떼어준 상태에서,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 그 얘 이제 이렇게 하면은 어, 뭐가 있냐면 어, 엄마가, 아, 엄마가 여러분 뭐가 있냐면 잘 커요. 어, 잘 크고 또 되게 성장세를 이뤄요. 이렇게 해서 그냥 여러분 이렇게 흙을 위에다 채워주지 않았는데도 여러분 뭐냐면 뿌리가, 어, 뿌리가 이제 반응을 하잖아요. 이제 온도가 딱 이십오 도, 성장하는 온도가 위에 온도가 한 이십오 도 정도 되니까, 에, 아이들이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뼈다귀, 뼈다귀, 어, 이렇게, 어, 그, 그 창이요. 어떤 식으로 되냐면, 자, 여러분 이건 이제 요렇게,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흙을 안 채워졌어요. 이 밑에 흙을 안 채워졌는데도 여러분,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 보시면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다, 어, 여기 아가들을 다 떼어줬거든요. 그랬더니 한 세 배 이상 이렇게 다 컸어요. 이렇게 지금 다 세 배, 세 배, 어를 이상 다 컸어요, 여러분. 이거는 마지막에 뗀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것들은 지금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아기를 뗀 지가. 그랬더니 얘네들이 다 여러분 아까 보셨죠? 그 조그만 했어요. 뭐 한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였다면 지금은 한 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는 아이들로 됐고, 뭐냐면, 어, 크기가 성장을 했다. 이거는 왜 이렇게 필요하냐면, 그 이게 뭐냐면 다육이가 오래되잖아요. 오래되면 어, 볼품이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얼굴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아기들을 다 뗐다. 어, 그런 다음에 여러분 이거는 조금 있다가 위에다가 어, 마사하고 상토를 조금 여러분 도포를 해줄 거예요. 어, 그렇게 해줄 거예요. 왜냐면 왜 해줘야 되냐면 한여름에 여러분 뭐가 있냐면 어, 밑에 부분이 열이 가해지면 자, 어, 잘못하면 죽을 수 있어서. 그래서 오래된 다육이가 어, 이렇게, 어, 철화, 철화는 그런데 창 있죠? 아가보이데스 창들은 어, 수형이 망가지고 엄, 아기들이 있어서 어, 뭐냐면 그 모체가 힘들어하면 어, 이렇게 그 모, 그 아가들을 떼면 이렇게 아이들이, 예, 이렇게 성장을 한다, 여러분. 어, 성장을 해서 요게 사십 센티미터까지 삼십오 센티미터 이상 커요, 여러분. 어, 그래서 이거를 꼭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해보시라는 거. 어, 아가들을 안 떼면 여러분 애들이 힘들어해요. 어, 그거 알려드려요. 어, 제가 테스트를 해봤더니, 어, 확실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하시라는, 오래된 다육이 창 아니면 국민다육 군생 이런 것들 여러분 모체가, 어, 그렇게 숨쉽게 해주시면, 어, 아이들이, 어, 저기가 된다. 음. 자, 여러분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음, 아이들이요 지금 탄력 받는 모습들이 보이시죠? 어제 물을 줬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정리를 막 해야 되는데, 어, 밭에 조금 죽는 아이들이 나오긴 나와요. 근데, 음, 뭐 다 죽는 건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에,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이제 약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작년 가을에도 이게 지금 고양이들이 계속 우리 매장에 오기 때문에 어, 계속, 어, 좀, 어, 다육이들을 이 밭에 와서 똥 싸고 오줌 싸고 와서 죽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이런 현상들이 나와요. 한 열 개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고양이가 스프레이를 해서 어, 여기에 다서 그럴 가능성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어, 달팽이가 있어요. 민달팽이. 민달팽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어떤 질병에 의해서 무름병이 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어, 그래서 그거를 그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음. 어, 지금 뭐 아이들은, 다육이들은요, 이 밭에서도 되게 어, 성장세를 이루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여기뿐만 아니고 어, 다른 밭도 지금 되게 성장세를 이루고 있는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laughs> 이게 다, 어? 별꽃이라는 애예요. 이 별꽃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어, 이게 별꽃인데, 에, 별꽃인데 여러분, 어, 그 뭐냐면 번식력이 너무 강해갖고 아유 정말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예. 그런데 어떻게 할 수 없죠 뭐. 여러분 뽑아야죠 뭐. 뽑고 있어요. 어, 뽑고 있고, 어, 풀은 뽑아도 뽑아도 계속 납니다. 아, 제가 계속 풀을 뽑고 있는데 <laughs> 힘드네. <laughs> 힘들긴 한데 해야죠 어떻게 해요. 그죠? 어, 해야죠 어떻게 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요, 어, 다육이들이 이렇게 밭에 어, 물을 주니까 탄력을 받는데 조금 특이한 게 있어요 여러분. 뭐냐면 일단 여름에는, 음, 여름에는 차광을 해주잖아요. 어, 근데 차광을 하는데 오, 좀 특이한 거는 지금 이 봄에, 음, 봄인지 여름인지 여러분 구분도 안 가. 그지? 뭐 이 정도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 뭐가 있냐면 우리 매장이 문을 안 열을 때는 한 삼십오 도, 사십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그 정도 올라가는데 그건 뭐 하기야. 뭐 삼십 분은 한 시간만 내가 그렇게 해놓기도 하지만 그래도 삼십오 도 이상으로 올라갈 때가 있어요. 문을 다 열어놔도. 어, 그럴 때 여러분 뭐냐면 기온이, 어, 기온이 그렇게 올라가도 어, 다육이가 죽는, 열에 의해서 죽는 경우가 거의 안 나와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어, 아이들이, 어, 대체적으로 다 건강하잖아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음, 되게 건강하고 좀 탄력을 받고 있고, 어, 그래서 아, 좀 기후가 변화에 의해서, 어, 한 것이 그걸 따라가기는 어렵지만 힘드네. 어. 지금 여기 보시면요, 선인장들도 물을, 선인장 여러분 다육이하고 거의 비슷하게 키우시면 돼요. 얘네들도 지금 성장을 하거든요. 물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 지금 아이들 지금 보시면 어, 선인장, 어, 이렇게 물을 줬더니 아이들이, 어, 탄력을 받아요. 어, 그래서 지금 여러분 물을 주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물을 뭐냐면 분흙이 마르면 바로바로, 어, 이렇게, 어, 바로바로, 아, 분흙이 마르면 주셔야 돼요. 어, 분흙이 안 마른 상태에서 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어, 이렇게 지금 선인장은, 어, 지금 성장기니까 물을 주시라. 아, 내가 사랑하는 애가 얘가 봐. 얘가 가만 있어봐. 야가, 야를 분갈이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얘 트로인데, 예, 이쪽에 좀 물러가요. 이거는 여러분 병이 아니라 여기가 추웠어. 근데 추웠는데 내가 겨울에 물을 줬잖아요. 그래서 얘가 조금, 음, 그 냉해 피해가 있었어요. 여기에다 물을 주지 말았어야 하는데. 그러니까 겨울에 여러분 물을 주면 냉해 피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어, 아유, 안타깝다. 내가 이뻐하는 애인데. 여기 얘도 뭐 얘는 줬는데 얘, 얘도 줬는데 다 이쪽은 괜찮은데 얘만 그래요. <laughs> 아유, 또 오늘 약을 줘야 되네요. 음, 약 주는 게 힘들긴 해요. 뭐 스타마크는 여러분 적심을 하면 이렇게 아가들이 엄청 많이 나오네요. 이렇게, 예, 분생으로 예쁠 것 같아요. 자, 지금 여기 물을 줬는데 아이들이 되게, 어, 싱그럽고 예쁩니다. 아, 이렇게 싱그럽고 예쁜데요. 뭐 할 일 천지죠, 뭐 여러분. 어, 농사를 져야 되니까 이렇게 아이들 건강하고요. 지금 벌써 더워지기 시작하네요, 여러분. 어, 이렇게 물에 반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어, 아이들이. 어. 아유, 세상에 이거 봐봐요, 여러분. 얼마나 예뻐요. 어, 이렇게 물을, 어, 흡수하는 모습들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대품 창들이 애들이 찌글찌글해지면 이것도 사실은 다 지금 분리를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상태들이 뭐냐면 엄마가 자꾸 작아지면서 애들은 커지고, 어, 뭐냐면 나중에는, 음, 상태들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여기도 그냥 다 뽑고 다시 새로 한 거예요. 죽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 그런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아유, 예쁘다. 그죠, 여러분? 어, 많이 예쁘네요. 아유, 뭐 지금 시기가 그렇죠. 뭐 일하기도 좋고, 어, 일하기도 좋고 여러분, 어, 놀기도 좋은 그런 때입니다. 여기도 여러분 배기 싫긴 한데 여기 원래 대품이었어. <laughs> 그런데 얘도 내가 엄마만 남기고 아가들을 다 뗀 거야, 여기도. 왜냐면은 아이고, 안 되겠어. 엄마가 그냥 너무 작아지고, 어, 별로 상태가 안 좋아져. 그래서 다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효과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철화들은 또 안 그래요, 여러분. 이게 철화에서 풀린 자연군생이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여러분 또 안 그래. 음, 안 그래. 근데 창이나 국민다육 군생들은 여러분 분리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거는 이게 창, 아, 이게 엔젤 세비얼 자연군생이거든요. 요거는 어떻게 이렇게 유지를 하느냐. 마사 팔 상토 이를 꼭 하셔요. 어, 그렇게 하시면 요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지금 국민다육도 옮기는 중인데, 에, 애들이 반딱반딱하니 이쁘네요. 물을 어제 줬거든요. 이렇게, 에, 반딱반딱하니 예쁘네요, 여러분. 그죠? 어, 이렇게 한번 보세요. 아우, 예쁘다. 어, 이렇게 아주 예뻐요, 여러분. 어머, 진짜 예쁘네. 요것 좀 한번 보세요. <laughs> 정말 이쁩니다. 아우, 예쁘다. 아, 지금 이렇게 제가 지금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laughs> 보통 일은 아니네. 보통 일은 아닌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아이들 이제 물 주고, 어, 탄력받는 모습들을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 어, 지금 시점에서는 그냥 예방 차원에서 여러분, 어, 살균 살충제 좀, 어, 주시라는 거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고요. 어, 이렇게, 어, 물을 주고 탄력받는 모습들도 너무 아이들이 예쁘고, 근데 사실 여러분 이렇게 대품, 어, 대품을 유지한다는 게 쉽지는 않아. 어, 해야지 그래도 어떡하겠어. 그죠? 이렇게. 어, 여기 여러분 보세요. 너무 예쁘죠? 어. 이쪽 밭도 보여드릴까요? 어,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건강하긴 한데요. 여기 아이, 그, 고양이들이 자꾸 와갖고 여기다가, 어, 똥오줌을 싸갖고, 어, 죽는 아이들이 좀 나와요. 어, 그래서 조금 속상하긴 한데, 어, 그래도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어, 건강하게, 아, 커져서 너무, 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와, 여러분, 풀들이 너무 많아. 풀들이 너무 많아. 풀이. 이거 어떡하냐. 아, 풀이 약이긴 한데. 여기다도 어제 똥 싸놓고 오줌, 오줌 싸놨더라고 막. 그래서 여기 또 물로 막 하고 다육이들 옮겨놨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트로이들이 이런 증상이 일어나는데 뭐 할 수 없죠. 뭐 개 중에 하나씩 죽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요. 워낙 트로이가 좀 열에 약하거든요, 어렸을 때. 에. 아우, 그래도 뭐 많이 죽지 않고 개 중에 뭐 한두 개씩은 죽는 아이들이 나오는데, 그래도 이렇게 성장세를, 어, 띄워주어서, 어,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유, 근데 풀을 여러분 뽑아도 뽑아도 너무 힘들다. 어. 자, 이렇게 지금 탄력받는 다육이들 보시고 행복하시고요. 와, 여러분 일이 너무 많네. <laughs> 그래도 해야죠 뭐. 그죠? 음, 행복하십시오.